아, 이제 숨은 고라풍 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계속 121까지 동자선이랑 천도신 공부를 하면 되겠죠? 이게 행복기원이다. 이게 힐링이지? 뭐 힐링이 다른 게 있을까? 기공포 한번 써주고. 어? 잘못 날라왔네. 왜 밑에 <laughs> 동자선한테 기공포를 써버린 것이지? 요즘 분노 있고 망구석 3단계고 하니까 뭐 금방 잡을 것 같아요. 영물방어 그냥 대충 켜주고. 아직은 금강불개 전이라 좀 아프네요. 마지막 1500씩 다 내거든. 12호제한테 맞으면. 빨리 121 찍고 사냥터를 옮겨봅시다. 이거보다만 방어력 높아지면 되겠죠? 설마 이거보다 안 높아질까? 진짜 말도 안 돼. 있어선 안 되는 일이다. 남은 8개 중에 4개가 안 발리겠나? 이러지 마라. 한 번 발린 거야 지금? 이러지 맙시다. 적당히 합시다 지금. 선생님. 어? 남은 4번이 안 발릴까? 이제는 발려야지. 그렇지? 사람이라면, 너희들이 인간이라면 이건 좀 발려줘야겠지? 아! 망했는데 이거? 오케이, 레벨업 했네요. 그러면은 금강불개 퀘스트를 배우러 갑시다. 이거 뭐야? 빠져버렸네. 이 정체불명의 스님이 주거든요. 금강불개. 태부도 100마리. 이제 태부도 100마리 잡으면 되겠죠? 야, 금강불개 배웠네요. 바로 마스터 해야겠지? 야, 방어력 4000이네. 달달하다. 잡으러 갑시다. 망분 3단계니까 충분하겠지? 도핑도 했겠다. 야야. 얼려놓고 때리겠다? 아주 건방져요. 불순해 그냥. 자, 지금 경험치가 7.99. 얘를 잡으면 8%가 되겠지? 22. 아하. 생각보다 엄청 많이 주진 않네 또.
보자, 이게 위쪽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죠, 여기? 가운데 위쪽, 여기 있다. 사람 있나? 없고. 그러면은 아래에서 해도 되고 위에서 해도 되고. 오늘도 행복기운 시작이다. 이대로 126까지 하면 되겠죠? 여기서 1퀘도 좀 병행하면서 얘네 한 턴, 그러니까 1원만 하고 1퀘를 깨러 갑시다. 무난했네. 제웅 12마리, 편마기 6마리. 거의 다 잡았네. 어우, 파란색 달걀 들고 이렇게 단단하냐? 철강시나 후한기 잡을 때는 몬스터를 좀 갈아버린다는 <laughs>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그냥 뭐 건물 때리는 느낌인데? 아, 쉬면서요? 일단 지금 이거 뭐야, 황천 딸기 주스랑 선인의 지혜랑 이거 뭐야, 지금 버프까지 시간 딱 맞으니까 이 타임은 좀 빡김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한 25분 정도? 천음사 퀘스트 다 밀고 하면은 화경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대화차류는 혼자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사람들한테 도와달라고 해보자. 조금만 그냥 화면 보면서 그냥 사냥하고 있으면은 앞자리가 바뀌어버리니까 사냥을 할만하네, 진짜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천음사를 밀어보면 되겠죠? 127이니까. 128이 됐어요. 이러면 다시 재웅하고 어미숭숭 이거를 깨러 갑시다. 이렇게 30%. 납품캐 하러 가자. 한야말로 가가지고 수입부터 먼저 해볼까? 47%? 오케이. 굉장하네. 오케이. 129가 됐고 이제 본격적으로 72%? 뭔가 잘못한 것 같다? 됐어, 그냥 해. 약은 의원에게. 오케이. 다 됐어요. 이제 설녀랑 이두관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쩌다 보니까 레벨이 133이 돼가지고 화경 테스트 진행하면 되겠죠? 나루토의 이변. 화차륜 정도는 저 혼자서 충분히 상대가 가능하다. 오케이, 화차륜 다 잡았죠? 그러면 용림객전으로 가. 편안하게, 편안한 승차감으로 화경까지 할 수 있겠어요.
금방 덕분에 네, 꿀 빨았네. 아, 상급 등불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있어요, 있어. 나 있어요, 상등. 상급 등불 있어요. 어디에? 미타게. 도움 받는데 받는 것까지는 좀 그렇죠. 도와주시는데. 대충 하나 사주고. 감사합니다. 자, 대하철은 얼굴 보기 진짜 힘드네. 영물방어로 바꿔주고 대줄 수 있으니까. 야, 같이 하니까 아니지? 같이 하는 게 아니지? 거의 제가 지금 빨판상어죠, 지금? 혼자 있으면은 30분 꽉 채워가지고 건곤일척의 승부가 됐겠죠? 배우러 가고. 수라가 됐어요, 수라. 기가 막히네. 이름부터 세다, 수라. 기본 스킬 일단 다 찍어주고, 패시브 찍고, 철문단련 찍고, 혈관계문도 다시 찍고, 스킬은 이거 3개로 일단 계속 쓰면 되겠죠? 수라 무공 배우기, 열정 충전이랑 기하 간주. 그래서 그럼 이제 분노도 많이 좋아졌고, 기하 간주 한번 써볼까? 쿨타임이 짧네. 굉장한 이동기를 얻었어요. 자, 드디어 136이 됐고요. 아, 힘들었습니다. 노마이크 빡겜하느라 힘들었고, 수라 무공, 천상뇌격. 야, 이름부터 기가 막히네. 천상격뇌인데? 그거는 왜 뇌격이라 나오고 여긴 경뇌라 나오냐? 아무튼간에 천상격뇌를 배웠네요. 야, 기가 막히네. 사냥하러 가볼까? 야, 미쳤다, 미쳤어. 거대한 창을 소환해 빛과 같은 속도로 날려보낸다. 타겟수 6. 야, 기가 막히네. 너무 재밌어졌어요. 야, 이거 배우니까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천상격뇌. 아, 이름부터 성능까지, 이펙트까지 다 마음에 드는데? 너무 좋네. 자, 이제 귀주도 1키가 뚫려가지고 흑화동이랑 초금 180마리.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망부석 켜져 있나? 오케이, 이러면 되겠다.
경험치 얼마나 주려나? 이 정도면 준수하지. 망구석 2단계라서 좀 우울했는데 그래도 둘이서 같이 사냥하니까 경험치가 그래도 81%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한 타임에 그래도 한 40% 올린 것 같은데, 망구석이 아닐 때는 사격국에서 다음 1퀘 카운팅도 좀 해주고, 이름답게 내 자신도 망자가 될 것만 같은 손가락부터 시작해가지고 관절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조금 힘들어지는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지루한 시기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위안이라면은 스킬을 지금 멀쩡한 걸 지금 점점 배우고 있어서 그런지 그거 때문에 사냥이 좀 지루하진 않다. 그나마 덜. 불가사리가 나고 내가 적기갑이고 내가 토화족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태로 돼버렸어요. 발음도 안 돼 지금. 큰일 났어. 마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4채널에서는 버프를 주는데 왜 내가 사랑하는 8채널에서는 GM 버프를 안 주는가? 왜 채널별로 차별을 두는가? 어지럽네요. 여기서는 없어요. 8채널인데 여기에는 <laughs> GM 버프가 없어. 섭섭하다, 섭섭해. 두 배 이벤트니까 몰아놨던 퀘스트들 다 깨주고 38% 레벨업이 좀 급하니까 여인 퀘스트도 야, 98.96 좋았다. 바람직하다. 맹파기 눈알 50개 오케이. 이것도 있는데 지금 하면 안 되죠? 경험치 채우고 다시 남은 이렇게 퀘스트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수라 무공 배우기, 태아각성. 스킬 포인트가 남아 돌아가지고 이거를 바로 마스터하고 그 다음 것도 바로 마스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13% 많이 주네. 백귀지옥? 저건 좀 오래 걸리지 않나? 패스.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경험치가 또 있네. 선박, 와, 경험치 많이 준다. 이거 하자. 이상한 호피 60개? 65개? 오케이. 배어인한테 가면 되고, 기주도 물품 10개씩? 오케이. 창고에 있죠, 저거? 낡은 족자 50개. 돈 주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 20개 구하다가 이거 2배 시간 끝날 것 같은데? 호피도 그렇고. 야, 이거 5개가 없어가지고 이건 구하자. 5개 살려고 이거 하나 더 사기는 좀 그렇다.
귀주도의 물품 70개? 오케이. 좀만 기다려. 3개? 잘 나오네. 이리 와. 빨리 내놔. 2배 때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순조롭구만. 맹파기 누나 30개 가지고 있죠? 오케이. 흉한마녀. 이거 흉한마녀 하자. 그게 맞는 것 같다 지금. 63%. 벌써 140에 63%? 원형뼈 70개? 원형뼈 몇 개 있지 내가? 많이 안 남았던 것 같은데? 써가지고. 장터 가야겠지. 68%. 끈끈이 50개랑 소식을 전하라 그랬죠? 귀족액잔으로. 경험치 많이 준다. 말만 걸었는데도 이렇게 준다? 좋았다. 그냥 흉한 마녀 잡읍시다. 180마리? 금방 가는 것보다 이게 낫지 않을까? 아닌가? 그래도 망부석 있으니까 할만해, 할만해. 이 정도면 아주 할만해. 나쁘지 않아. 벌써 13마리 잡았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별 달린 건 나중에 잡자. 피통이 많아가지고 원래도 많은데 별 달려있으면 더 많어. 아, 흉한마녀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생긴, 그냥 일반 상태일 때도 징그러운데 공격할 때도 더 징그럽고 공격하는 어떤 방식도 징그럽고 어지럽네요. 이 100개월로 이 귀주도에는 정상적인 친구가 없네. 얘 다 마탱이가 가 있어요. 동중족이 쟤도 지금 제정신이 아니죠 지금. 흉한마녀에 가려져 있는 사실상 혐오 원투탑이다. 180마리 잡으면서 모래끈끈이 충분히 90개 되겠어. 아주 그냥 순조롭다. 되게 깔끔하게 딱 카운팅 되면서 끈끈이도 다 채워지고 한다. 하나씩만 떠그면 된다. 일단 아직까지는 괜찮아. 5마리 5개 끈끈이 갖다 주고요. 86%. 그건 뭐 꽉 차진 않겠지? 91%. 오늘 또 열심히 또 표금, 맹파기 열심히 잡았네요. 레벨업 되겠지? 나이스다. 142. 네. 마지막 무공까지 1업 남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 망부석 이벤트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내일 없어져요. 패치하면은. 그래서 오늘 무조건 남은 27% 까가지고 143 스킬 배우고 이 친구는 자체 졸업을 시키고 다음 캐릭터를 키워야 되지 않을까. 기나긴 순방지옥. 네.
불가사리한테 두들겨 맞아가면서 열심히 96%까지 올렸네요. 142레벨에 96%까지. 수라 파천격이 이제 사경 마지막 스킬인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성능이. 오케이. 아, 가보자. 자, 남풍관으로 가서 이제 자, 마지막 스킬 배우러 갑시다. 한방 마물들 그냥 찢어버릴 수 있죠, 이러면. 수라 파천격. 기가 막힌다. 창으로 여러 회 공격한 후 진기를 폭발시켜 주변을 공격한다. 이야, 기가 막히네. 야, 바로 마스터 가야겠지. 야, 타겟수가 8이야. 공격력 831%. 1%는 뭐야? 야, 저멸이네. 못 움직이게 하는 거. 야, 이거 좋다. 적응이 슬슬 되어가고 있어요. 이 수라 파천격에. 약간 좀 정신 나간 스킬이네, 이거. 이거 수라 파천격 쓰니까 약간 갈아버리는 느낌이 좀 들긴 하다. 믹서기 느낌이 없잖아 있네. 언젠가 제가 군사를 다시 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괜찮네.